In every moment, my love will be attentive. We'll seal it forever, always, every moment. Even in the face of greatest charm, my thoughts will be all yours, my motto warm. And when the search comes at the end of the road, be it death, be it loneliness.
<laughs> 미치겠다.
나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일로 와. 떨어지겠다. 일로 와.
뭐 먹을 거 가지고. 나한테만 와.
야, 무서워. <laughs> 그래. 야! 야, 무서워. 배고팠나 봐.
얘네 아침에 굶고 지금 난리가 난겨.
재밌어, 시안아? 야, 시안아 무섭지? 빨리 던져. 손에 쥐고 있지 마. 너 공격해. 야. <laughs> 야, 줘봐. 무서우면. 좀 쉬어. 야, 재밌어? 못하겠대? 시아, 무서워? 손 이렇게 하고 있지 왜? 안 되겠어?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이제. 너도 먹고 싶어? 야, 진짜 무섭다.
야, 엄청 많이 오네. 야, 엄청나게 오네. 야, 야, 빨리 줘.
야, 잘 주네.
야.
이렇게 들고, 아니, 들고 있어봐. 봐봐. 손에 이렇게 들고 있어봐.
손을.
얘네가 지금.
야, 야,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얘네가 지금 없다가. 얘네 아침부터 굶다가 지금 난리 났어.
야, 던져, 던져, 시안아. 멀리 던져.
엄마, 나 못하겠어.
야, 멀리 던져. 진짜 미치겠다. 야, 공격한다. 야, 야, 어떡해. 줘야 돼?
그래? 저 녀석 하나도 안 먹었어.
걔 하나도 안 먹었어?
어, 나한테도 안 왔어.
안 와서? 걔는 왜 안 먹냐?
몰라.
이게 누가 다 먹어?
가지고 잡아가지고 먹더라.
한꺼번에 너무 몰리니까 무서워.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손에 이러고 있어도 그냥 와서 막 그러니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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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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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야!
야! 넌 나를 못 잡은다.
부이 웃으세요.
감정. 태그를 왜 안 하느냐?
Hey, 시혁. Hello.
거기야.
나 똥이 안 질 뻔.
<laughs> 갈매기 똥을 조심하세요. 넘어져, 넘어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볼록볼록 튀어나와서 넘어져. 어, 맞아. 그렇게 넘어져. 에이, 거봐, 넘어지잖아.
빨리 갈 거야.
어, 이제 더 빨리 갈 거야. 조심해.
조심하세요. 기사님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천천히 가세요. 위험해요.
말라요.
어디 가는 거예요?
오, 다 도착했네요.
나 이거 찾았다. 무서워. 무서워.
감사합니다.
엄마 어디에 살 거야? 와.
아, 잘하는데? 무서워?
아니, 하나도 안 무서워. 맞아.
아, 재밌어. 야, 이제 무섭다. 야, 이제 높은데? 야, 이제 어때? 고추 간지러? 고추 간지러?
엄마랑 타고 싶어서 그런데.
안 돼, 만지지 마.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 시안아.
이 계단 올라오면
봤는데?
진짜야, 저기.
진짜가 있어?
저긴 진짜.
뿌이, 뿌이.